안녕하세요. 오늘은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제5조 1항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제5조 1항은 임차인이 임차 건물에 대하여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의 확정 판결, 그 밖에 이에 준하는 집행권원에 의하여 경매를 신청하는 경우에는 민사집행법 제41조에도 불구하고 반대의무의 이행이나 이행의 제공을 집행개시의 요건으로 하지 아니한다. 라는 이 조항은 임차인이 보증금을 돌려받기 위해 소송에서 승소한 후 임대인에게 보증금 반환을 요구하는 상황에서 적용됩니다. 이때 임차인은 민사집행법 제41조에 규정된 반대의무 이행 없이도 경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쉽게 말해 임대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더라도 임차인은 바로 경매 절차를 통해 보증금을 회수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앞으로도 상가임대차법에 대해서 계속 알려드릴 대한민국 부동산 분야 최초 챗GPT 인공지능 1급 지도사 겸 공인중개사 유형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